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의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 집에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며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네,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입다의 출생 비밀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입다는 기생을 통해서 낳은 자녀이기 때문에 자기 가족 안에서도 오늘 이 성경 속에서 나타난 대로 천하게 여김을 받고, 그리고 결국에는 너는 우리 가족이 아니다 라는 명분 아래 쫓김을 당하는 비극적인 모습을 그가 드러내고 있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입다는 형제들에게 쫓겨서 결국은 입다와 같이 불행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살아가는 삶을 오늘 이 성경 속에서 나타내 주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러한 입다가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그 자리에 쓰임을 받는 사람이 된다는 것을 오늘 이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성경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되는데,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아무리 우리가 불우한 환경 속에 처하여 있다 할지라도 스스로 포기하지 말라라는 이야기인 거죠.
아무리 비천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계획하시는 뜻이 있다면 반드시 그 인생은 큰 쓰임을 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흙수저니 금수저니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좋은 환경에서 태어난 사람이 가능성이 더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그렇다 할지라도 오늘 불우한 환경 속에 자라난 사람에게는 완전히 기회가 박탈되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 내용이 뭡니까? 하나님이 계획하시면, 하나님이 섭리하시면 아무리 비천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큰 쓰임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이 성경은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냐? 환경을 탓하면서 스스로 좌절하고 스스로 자기 인생을 포기하는 사람, 이 사람이 가장 불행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환경이 나를 짓누르고 있다 할지라도 그 환경 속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요, 하나님이 그 인생 가운데 모습을 드러내게 될 때 그 인생은 미천한 자리에 머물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섭리하신 뜻에 따라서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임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환경을 탓하지 말고 더 나아가서 스스로 자기 환경 때문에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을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에게는 결단코 실망 속에 머물지 않는다라는 그 사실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림으로 말미암아, 물론 거기에는 성실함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인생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섭리하신 날이 찾아온다라는 사실을 믿고 오늘도 성실로 자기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환경을 탓하지 아니하고 오늘도 자기 삶을 성실로 이루며 살아가는 삶 가운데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때가 찾아온다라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더 이상 오늘 나에게 주어진 환경으로 불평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성실로 오늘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는 믿음의 지혜로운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주장하시고 다스려 주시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